됐다. 아, 이거 잠깐만. 근데 흐웨이 하려면 일단 빠데에서 좀 해보고 할까? 흐웨이 한번 해보고 싶은데, 그쵸? 흐웨이 어디냐? 흐웨이. 흐... 와, 뭐야? 아니, 승률이 이십구 퍼센트? 스킬 많은 거 감안하더라도 이거 맞나? 역대 신챔 중 최저승률? 어, 평타도 뭔가 너무 고정되어 있는 느낌? 뭔가 좀, 아, 근데 부드럽긴 하네. 아, 나, 어, 아닌가? 아닌가? 더블유 E R E E Q E Q E? 오, 오, 야, 좀 화려하긴 하다. Q, Q. 사거리는 긴데? 사거리 왜 이렇게 길지? 더블유 E가 그거네. 파괴 야기. 어, 이게 좀 좋아 보이던데? E, E? 좀 어지럽겠는데? 한타 때 그러니까 뭔가 이제 남들은 궁극기 이런 거 좀 신경 써서 하면 되는데 얘는 신경 쓸 게 더 많아. 어, 요네 써야 나
이거 뭐 할까?
아칼리우네.
이러면은 제라스 아니면 흐웨이 생각 중이긴 한데.
아니 뭐 너 하고 싶은 거야. 내가 회의를 잘 몰라가지고.
그거 알아?
아, 그래?
흐웨이 지금 필패야.
그래, 그러면 제라스? 일단 제라스 한 판.
<laughs>
미드 좀 빈사긴 해, 상대.
음, 가려고 그래서.
어, 한번 앞으로 스킬 빼게 해볼게.
음,
뺐다. 슬로우 볼게.
왔어?
스턴. 어어어 이거. 나이스. 잡았다.
이거 정글 안 보여서 그냥 천천히 해볼게.
오, good.
아, 나 먹을게 그냥.
형 먹어도 돼. 오케이 오케이.
어.
아, 나이스.
너 먹어도 돼.
아, 여기 있네. 발견 나이스.
이거 들어오면 한번 볼게.
아, 나 궁 십 초?
오, 좋아. Nice.
좋았다. 잡겠는데?
Stun? Nice. 아, 근데 수면
나 궁 삼 초, 궁 삼 초. 이거 시야만 계속 보여줘봐.
Q 되나?
아,
아, 시야만.
와, 준내 느려.
오케이.
어, 전기. 그렇지. 전기. 그렇지.
잡았어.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좋았다. 나이스.
여기 여기.
너 조심, 너 조심.
가는 중, 가는 중.
오케이 오케이. 나 뒤로 뺀 척 한번 해볼게. 궁 썼다.
나 위로 갈게.
어.
나도 조이는 중.
잡았다 이거.
오케이.
아 씨발.
아, 잘 썼네.
와, 애쉬궁 뭐야?
하고 있어.
오케이, 형 스턴하면 그거 지연돼.
오케이. 나도 갈게.
잠깐만, 나 여기서 오리 볼게.
이거 바로 애쉬궁 조심해야 돼.
잠깐만.
엄마 내가 죽겠는데 이거?
나 정화 있어.
그러니까 이거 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나 죽으면 안 되는데?
애쉬궁 날리면 알려줄 테니까.
아이고.
오리도 개피, 오리도 개피.
됐다 이거.
해볼래?
나이스. 아, 내가 궁이 없어가지고.
다 개피긴 해.
이길만한데?
야피 잡아.
나이스. 개궁 없어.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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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너가 먹어. 어, 너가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먹어.
이거 위에 시야 좀 보여줘.
괜찮아.
약간 푸바오가 좀 경련을 일으키는 푸바오 이런 느낌.
음.
삼이랑 여기 타보셨다.
어, 명훈이 명훈이 붙는 게 나아.
오케이 오케이. 나 붙을게.
제라스랑 어 이거 봐, 이거 이거 하고 가자 가자.
나 궁대 궁대. 야, 미포 미포.
타워 타워 타워. 어
나 텔 탔어 뒤로.
나이스.
나 없어도 되겠네.
잘 걸었다. Good.
나이스.
Good.
그대로 깨자. 그대로 깨자. 나이스.
오케이.
근데 지금 오히려 쟤네가 먼저 치는 것도 나쁘지 않음.
뜬다.
음.
이득이긴 해. 이득이야 그러면.
제라스가 poking하고 어, 미드 지금 억제 밀어놨으니까 밀어넣고
어.
어, 어.
쟤네 그러면 무조건 빠질 거야. 어.
라인 들어가는 거 확인.
어? 들어오나 본데?
잠깐만 잠깐만. 야피. 잡았어.
아, 녹았네.
나 쿵대. 도망가는 거 잡을게.
아, 이거 씹었어.
오리 오리 오리.
엉. 천천히 하자.
우리 방어 빠지고.
릴리아 좋냐?
다 잡았다.
Nice!
끝났다, 끝났어.
Nice! 명훈이 거의 헬퍼인데?
<laughs> 다 맞췄어.
지렸다잉?
깔끔했다.
Nice!
Good.
야 근데
명훈아, 너 핵 킨거 아니지?
아, 중혁이 형 좀 놀랐어?
어, 근데 여섯 발 다 맞추는 거 좀 신기하긴 했어. 역시 긴팔 원숭이.
긴팔 원숭이.
갔다가 이제 여기까지만 딱 넣고 집, 집턴 바로 잡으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예.
오, 예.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할만해. 노플.
맞았고 nice.
Nice.
어, 하고 있어. 너가 잡아 너가 잡아.
Nice nice.
빼면서.
Nice.
나 지금 혼자 칠게. 그 라인 다 밀고 와 그러면.
밀고 해줄게요.
어.
아, 라인 한 번 더 밀어야 돼.
나 이거 해봐야 될 것 같아. 이거 벨베스 이거 계속 try 해볼게.
상대 상대 mid 개피야. 집 갔어.
오케이. 자, 카르마는 ward 없으면 지금 살짝 조심.
오케이.
집 가죠?
집 가면 안 돼.
아니야, 가도 돼. 어차피 욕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탈리아 다운 탈리아 다운. 나 이제 저기 할게.
아,
상대 정글 들어가지 않고 용 칠게.
나 일 코어 사러 간다.
응.
이거 애쉬 이제 궁 나왔음.
흐웨이 저기.
애쉬 궁 나왔음.
얘 볼래?
나 정화 돌았어 나는.
오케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뻥.
Nice.
탈리아 위치 여기 탈리아 위치 여기.
오케이.
안 싸워도 돼 mid에서 그냥 일 차 많이 버티긴 했어.
아,
저거.
이거 얘네 어차피 빼야 되거든 우리 이거 오면.
저 집.
됐다.
Nice.
오케이.
Nice.
또 막으러 갈게.
그냥 한번
못 잡으면
어, 아니 좋았어 좋았어 저런 거 좋아.
잡았어.
한번 그렇게 해야 돼.
Nice Nice Nice.
뭐야 죽었잖아 봐봐.
개피.
이런 거 이런 거.
기다려봐. 내가 이속 이속하고 내가 해볼게. 잡아볼게.
탈리아 간다. 여기 탈리아 간다.
잡았어.
Nice.
이거 하고 저기 밀러 가면 돼.
딜러 딜러 딜러.
오케이 오케이. heal, heal 다시 주고. 자 이거 옆에 억제기 옆에 억제기 억제기 먼저.
애쉬 no궁. 이거 끝낼 생각 끝낼 생각 끝낼 생각 끝낼 생각 끝낼
억제기 먼저. 어?
잡았어.
생각 끝낼 생각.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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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타워 오른쪽부터 타워 오른쪽부터.
야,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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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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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Good.
잡았어.
Nice G G.
G G.
오.
Easy.
Easy. 아 흐웨이도 딸랑 템 두 개 나왔는데 이렇게 나온다고?
아니 흐웨이 저거 좀 buff되고 좀 GOAT된 것 같음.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아 대포 먹어야지.
<laughs> 세포.
이러면은 우리 blue 조심. 카르마 여기 ward 할 거 아니면은 저기 나가면 안 돼.
블루 먹고 갔나?
아니.
안 먹었다. 이러면 나 이거 잘 컸어. 나 다시 사리고 나 전령 칠게.
체력이 없어가지고 위험하다.
그냥 그 카르마는
어.
신짜오 뜬다.
안 죽기만 하면 돼. 잘 빨아, 잘 빨았어.
잡았어.
나서스 요유채와.
Nice mid.
오케이, 노유채와.
미드 미야?
천천히.
리얼? 이거 안 아니야?
미드 미야, 미드 미야.
미드 갔다, 아리 갔다.
Bottom 조심해, 미드. 아, 아리 갔다.
아 이거 한번, 아 나 잘 피했는데 Q를 못 피했네. 아.
지금 짜오가 갈 데가 지금 bottom밖에 없어.
어 이거 위험 무빙이 왜 이러냐 얘네. 야 키아나 튀어라.
어, 봐봐, 봐봐, 봐봐.
키아나 튀어야 돼? 아 이거 죽었는데?
알아서 할라 그래, 알아서 할라 그래. 보내줘, 보내줘.
안 될 듯 이거. 아 와드를 좀 짧게 박았어야 됐다 방금.
까비, 까비. 저 성장 잘해서 나이스 미드.
그거 어차피
잡았어.
음, 음.
미드랑 top이 잘 커가지고 밀게.
선 어그로 좀 부탁드릴게요.
어?
아리
저는 못해요.
이거 근데 장막을 좀 빼야 되는데.
노궁이었음.
해야 돼 이제.
일로와. 쟤 벤시,
오케이.
그냥 내가 궁을 할게.
벤시 있지.
나 압박
내가 궁을 할게.
기다려봐. 나, 나 좀 봐라, 오케이.
한번 넣어볼게.
요거 요거.
나 빠질게.
그렇지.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어 빠지고 내가 맞아주는 중. 이제 못 맞아.
오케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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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케이, 좋았다.
Good.
이거 퀄리티 되게 좋았다. 우리 이번 한타. 이제 오브젝트 저거니까 집 한번 갔다 오고 저거 저거 전령으로 가자.
빨리 하고 빼자. 아니 미친 흐웨이 개사기네. 다 먹었어 내 씨에스.
거의 존나 잘하네. 뭐야?
<laughs> 맛있다.
아 자동사냥 미친.
<laughs>
해볼게.
그러면 이거 꽝 하고 올 거거든? 이거 생각하자. 이제 빠지고.
이거 우리 이번 교전에 사고 날 수도 있겠다.
오겠다, 오겠다.
조심해야 돼.
할게 할게.
어, 사고 날 수도 있는데 잘해볼게. 잘해.
괜찮아 괜찮아.
빠져.
뒤에 막아줄게. 뒤에 막아줄게.
뭐야?
아, 나 텔 없다. 팔 초야, 텔.
나 미드 밀어. 나 미드 밀어.
오케이.
미드 밀어요. 거기 조심하세요. 그거 하지 마세요.
오케이, 다시 왔고 우리 다시 밀당.
위험하면. 어. 밀당해 밀당해. 오 나이스.
짜오.
나 살 수 있어?
오 뭐야?
잡았어. 나이스.
나 살 수 있어?
계속 밀당해 밀당해.
아니
우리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아니 뭐야 흐웨이.
나 여기까지.
아, 너무 잘했는데 방금 사 대 삼인데 뭐야.
이거 퀄리티 좋았어 진짜. 나 먼저 넘어감. 이거 이거 좀.
오케이.
이거 덕분에 먹은 거 이거 그거 그거
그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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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훈 성장했어 지금.
나이스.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하면 돼.
응, 맞짱 뜨자, 그냥.
미드 한번 카르마가 밀어주고.
어
나 지금 개수에 삼 코야.
오케이 나도 삼 코어야.
이거 그냥 미드 먼저 미드 먼저.
아 근데 이번에 진짜 셀 것 같은 게 아까 이 코어였잖아. 근데 그 데미지였거든? 이제 삼 코어야.
어 이거 이거 선 넘네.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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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여봐 녹여봐.
하나 좀 치나?
나서스 없어 나서스 없어. 그래 나이스. 야 이제 나서스 온다.
따다다다다다다다.
나서스 점사해야 돼. 저기 지금 신짜 없어가지고 우리가 먼저 하면 돼.
잡았어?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들어가자 들어가자. 오케이 오케이 go go.
쭉 들어갈게 쭉 들어갈게.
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나 용, 용 칠게 용 칠게.
어 용쳐 용쳐.
아, 용 쳐봐.
아, 가는 거야,
오케이, 미드 모여.
나 용 일 분 이십 초 남았고 미드에서 한번 어
와 딜 뭐야.
카르마는 하고 싶은 대로 해.
보자. 어.
카르마는 하고 싶은 대로 해.
어 나이스. 해볼게. 궁 막혔어. 아리 쪽 봐야 돼 천천히.
다시 앞에.
어 십일은?
오! 오케이, 나서스 보자 나서스 보자. 나서스 잡고 나서 아리 보면 돼. 아리 아리 때렸다. 아리 다운. 가자 가자. Loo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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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ok. 나서스 나서스 룩 나서스.
나왔어.
오케이, 그다음 다운.
나이스.
끝내 끝내 끝내. 계속 밀어 계속 밀어.
오케이.
어 끝나겠다 이거 라인. 근데 라인이 없어.
거기 못 밀어 못 밀어.
어, 라인이 없어?
라인이 없어.
top으로 해서 가져가자.
오케이 오케이.
빨리 치면 되거든. 빨리 치면?
아, 빨리 쳐, 빨리 쳐.
그러면 나 이번에 또
이거는 뭐가냐?
내가, 내가 앞에서 견, 나 앞에서 견제할게.
다시 이러고 있는다.
앞에서 견제할게.
오케이 앞에서 견제 좀. 흐웨이가 앞에서 견제 좀.
텔 어디 갔어? 텔 할 데가 없, 없는데?
잠깐만, 텔 와드 있는 사람.
빨리 쳐. 뭐야?
없는데.
오케이 먹었어.
죽였어 죽였어 다 죽였어.
아직 우리 어, 나, 어 근데 나서스 빠졌다.
어, 뭐야? 아니 아우록셈 있어.
이거
아우록셈 있어.
끝났어 끝났어.
내가 있다.
마나 없어가지고.
나이스.
아니 근데 흐웨이가 존나 잘하는데?
그러니까 흐웨이 맛있는데? 체급 오른 거 같은데 오늘? 명예훈장에 지금 체급이 제대로 올랐는데? 와 오만 칠천 딜 넣었어.
홀리 쉣.
야 미쳤나봐.
와, 나 만 구천 딜 넣었어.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예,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어요.
벨베스 필밴 될까요? 형님들?
될 것 같은데?
잘한다 벨베스.
아니 벨베스도 좋은데 호행 미쳤음 쟤.
야, 어떻게 하니?
쟤 호행.
오케이.
흐웨이 진짜 세긴 하다.
호행.
아 명훈이 내 보석함에 담아야 되나 고민이네.
<laughs> 나 캐릭 이거 나랑 좀 잘 잘 맞는 것 같아. 나 진짜 미드 잘 봐주면 딜 존나 잘 뽑아낼 자신 있긴 해.